뭐 올드미디어들이 그 자기의 입지를 김어준한테 뺏겨서 김어준을 비판한대. 아니거든요. 제가 먼저 비판을 해가지고, 제가 김어준을 비판해가지고 그 다음에 올드미디어들이 받아친 겁니다. 같은 유튜버, 뉴미디어, 같은 유튜버로서 김어준을 비판한 거예요. 시민, 깨시민으로서 김어준을 비판한 거예요. 평범한 시민으로서 김어준을 먼저 비판한 거지 올드미디어, 뉴미디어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김어준을 비판한 게 민주당 공천에 개입하고 자기 사업을 키우고 정경유착이에요. 정언유착이에요. 정언유착. 언론과 정치의 유착. 그런 적폐적인 면을 보이니까 언론과 이런 정치의 유착 관계를 그런 적폐적인 면을 보이니까 비판한 거예요. 올드미디어라서 뉴미디어를 비판한다? 그게 아닙니다. 정언유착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김어준은 권력에 빌붙어서 이런 적폐 권력에 빌붙어서 300억이라는 윤석열 정권에서 300억이라는 돈을 벌었어요. 300억. 300억. 2년 동안 300억. 뉴미디어가 2년 동안 300억. 그것도 윤석열 정권에서 아무 탄압도 받지 않고 같은 뉴미디어들은 압수수색 받고 탄압받고 그러고 막 재판에서 돈 쓰고 막 그럴 동안 가장 큰 진보 대형 미디어가 탄압은 전혀 안 받고 300억이라는 돈을 자산을 순이익을 이익을 그렇게 봤어요. 어준이가. 그게 뭐 올드미디어 뉴미디어 따질 이야기입니까? 어? 올드미디어가 뉴미디어를 비판한다. 그렇게 따질 이야기입니까? 아닙니다. 상식적인 깨시민으로서 이상하다. 정언유착 관계인 이 김어준을 한번 세무조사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무엇보다 김어준이는 불의를 갈망하고 지 혼자 그 12.3 계엄 때 도망친 놈이다. 그러니까 깨시민으로서 까방권을 줘야 할 이유가 없다. 우리같이 12.3 계엄 때 방송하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죽을 각오를 하고 그 국회에 참여하고 국회에 가가지고 군인들 앞에서 총 맞고 칼 맞고 탱크 맞고 전차 맞고 한 그런 국민으로서 우리는 김어준을 비판할 자격이 있다. 우리는 비판할 자격이 있다. 올드미디어, 뉴미디어 그런 상관없다. 우리는 계엄을 막은 시민으로서 김어준을 비판할 자격이 있다. 계엄에 도망간, 런어준, 털어준, 그런 걸 비판할 자격이 있다.